안녕하세요. 이번 에피소드에선 원어민들이 정말 흔히 쓰는 생활 영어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아침, good morning. Morning 사이에 R 발음을 살짝 넣어주세요. 리을은 혀끝이 입천장에 닿는 것이지만 R 발음은 혀끝을 세워서 입천장이 닿지 않게 해야 한답니다. 이렇게 말이죠. Morning, morning, morning. 연음으로 자연스럽게 말해볼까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괜찮네. Not bad. Not와 bad의 두 단어를 한 단어처럼 발음해주면 되는데요. 이럴 때 bad의 b 소리가 bad, bad. 단독으로 발음할 때와는 달리 좀 더 강하게 발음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연음으로 자연스럽게 발음해 볼까요? Not bad, not bad, not bad. 안녕. Hey there. 한글 그대로 발음해도 느낌만 살려주면 원어민이 98%는 이해하죠. 하지만 2%의 비밀을 알아가는 재미도 있죠. There의 th는 성대를 눌러주는 무거운 소리입니다. 이 소리까지 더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 네, 대, 네. 그리고 마지막에 R 발음을 해야 하니까 혀끝을 입천장으로 세우면서 발음을 해야 합니다. There, there. 영어로 친근하게 말해볼까요? Hey there, hey there, hey there. 장난해? Are you kidding me? 이번 문장은 한국어로도 감정에 따라 말하는 톤이 다양한데요. 저는 일단 장난과 심각한 톤만 100% 한글로 발음해 보겠습니다. 우선 장난스러운 톤, Are you kidding me? 이번엔 심각한 톤, Are you kidding me? 영어 발음으로 바꾸려면 아 뒤에 R 발음을 살짝 해주고 두 단어씩 연음으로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Are you kidding me? Are you kidding me? Are you kidding me? 오랜만이야. Long time no see. 보통 한국 아재들끼리 만나면 어이, long time no see와 같이 인사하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앞에 어이와 같은 추임새는 영어에서 hey로 보통 표현한답니다. 한글 발음에서 long이 좀 센데요. 영어 L 발음은 혀끝을 윗니 뒤에 살짝 붙였다 떼면서 가볍게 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글 C는 영어로 알파벳 C처럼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영어로 해볼까요? Long time no see. Hey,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난 잘 지내고 있지. I'm fine. F 발음은 한글 피읍으로 표기하고 위와 아랫입술을 붙였다 떼면서 프 소리를 내죠. 영어로는 아랫입술을 앞니에 붙였다 떼면서 성대를 울리지 않는 가벼운 소리를 내는 것이랍니다. 한글 발음과 영어 발음을 번갈아 가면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따라해 보세요. I'm fine. I'm fine. I'm fine. I'm fine. I'm fine. I'm fine. 당연하지. No doubt. 두 단어를 한 단어처럼 연음으로 발음하면 되는데요. No doubt 이렇게 일정하게 발음하는 게 아니라 no doubt와 같이 억양을 내렸다가 올리면서 영어 발음을 하면 되겠습니다. 함께 해보실까요? No doubt, no doubt, no doubt. 어서 힘내! 왜 이래? Come on. Come on은 감정과 톤에 따라 의미를 달리할 수 있답니다. 대표적인 예시 3개로 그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둘이서 집 나르는데 하나가 굼뜰 때 Come on! 달리기 경기에서 응원할 때 Come on! Come on! 투덜거리거나 살짝 항의할 때 Come on! Come on! 잘 지내? 야, 잘 지내냐? 가벼운 안부 인사. How's it going? How's는 how is의 줄임말인데요. is는 is를 쓰지만 발음이 is가 되고요. 줄임말 표현 how's 또한 how's라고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연음으로 발음해 보실까요? How's it going? How's it going? How's it going? 잠깐만, hang on. 한글로 표기해서 원어민이 100% 알아듣게 하려면 한 가지만 살짝 다르게 하면 되는데요. 그건 바로 hang을 약간 길게 발음하는 거랍니다. 나 행안부 장관이야. 이렇게 똑같이 탁 발음하는 게 아니고요. 행안부 장관, 행안부 장관 이렇게 좀 늘리는 것이죠. Hang on, hang on, hang on. 자, 이렇게 해서 생활영어 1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채널 초창기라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콘텐츠를 올리고 싶은 마음이 큰데요. 구독, 좋아요, 공유를 해주시면 내용이 괜찮았다는 시그널이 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